유튜브 일해라. 지금 굉장히 특이한 이상한 현상을 겪고 있어갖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뭐냐면은 보세요. 초안 수정 눌렀어요. 세부 정보, 세부 정보 재사용 눌렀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세부 정보 재사용할 거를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재사용을 딱 누르면 안 눌려. 이씨. 봐요. 재사용 이게 깜빡깜빡 거리잖아요. 봐요. 이 누를 때마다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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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누르고 있다는 티가 나죠. 안 눌려. 뭐하냐 유튜브. 유튜브 뭐하냐? 뒤로? 안 돼. <laughs> 요거? 어, 요건 되네. 요건 되네. 요건 되네. 다음? 안 돼. <laughs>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완료? 안 돼. <laughs> 뭐하냐 유튜브. 자, 여기서 이제 다음이 안 눌리잖아요. 요건 눌리나? 아, 요건 눌리네. 요건 눌리네. 그리고 이거를 내 영상이 잘못된 거가 갖고 두 번째를 이걸 올리려다가 만 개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동영상 삭제를 딱 누르면 안 돼. <laughs> 초안 수정? 안 돼. <laughs> 뭔 짓을 한 거야? 뭔 짓을 한 거야? 아, 이게 해결 방법을 하나 찾기는 했어요. 해결 방법이 있기는 있어요. 이 상태에서는 지금 눌러봤자 안 되니까 새로 고침을 해줍니다. 새로 고침을 해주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어요. 어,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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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여기까지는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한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안 돼, 안 되잖아요. 키보드로 탭을 누릅니다. 그럼 여기 있, 왔었잖아. 이렇게 가다가 언젠가는 여기로 가요. 그래서 여기서 엔터를 눌러주면은 됩니다. <laughs> 유튜브 뭐하냐? 유튜브, 어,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 직원 여러분, 이게 대체 뭔 일입니까? 아, 이게 내가 이게 크롬에 뭐 확장 프로그램이 문제인가 해갖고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안 깔려있는 게스트 계정으로 이렇게 해가 게스트 계정으로 들어가서도 해봤고요. 안 돼. 크롬이 문제인가 싶어서 엣지로 해봤지만 안 돼. 아, 방금 전에 그리고 또 다음에 안 눌러졌구나. <laughs> 열심히 키보드에 탭키를 눌러서 다음으로 가야 됩니다.
열심히 탭키를 눌러서, 아, 게시는 혹시 될지 몰라. 안 되네. <laughs> 열심히 탭키를 눌러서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엔터를 눌러줍니다. 뭐하냐 유튜브. 닫기도 안 돼. 와, 신난다. 와, 신난다. <laughs> 뭐하냐 유튜브. 아, 엣지로도 해봤다 그랬죠? 당연하지만 파이어폭스로도 해봤어요. 안 돼. 유튜브 뭐하냐? 유튜브 뭐하세요? 유튜브 직원 여러분? 안 돼. 씨. 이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하고 한 번은 눌러진단 말이죠? 왜 한 번은 눌러지는 거야? 이건 삭제하면 되고. <laughs> 안 눌러지지. 어, 눌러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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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뭐야, 방금 전에 왜 눌러진 거야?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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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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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도무지 모르겠어요. 열심히 누르다 보면 되나 혹시? 엄청나게 반응이 늦은 건가 혹시? 엄청나게 반응이 늦은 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엔터키를 치면 바로 반응을 하니까. 유튜브 여러분 뭐하세요? 어? 유튜브 여러분, 이게 대체 뭔 일이에요? 어? 말을 좀 해봐요. 어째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째서 이렇게 되는 것이야? 응? 어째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까? 도무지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요. 그나마 해결 방법이 있긴, 있다는 게 다행이긴 한데, 아니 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음? 혹시 같은 증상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분들은 뭐 좀 그걸 어? 많이 많이 항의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유튜브 여러분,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대체 왜 이러냐고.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안 눌려. 야, 진짜. 아, 맞다. 여기에서 이제 닫기 했을 때 Shift 탭을 눌러주면, 야이씨, 아니야, 여기 왔으니까 여기 좀 더 빨리, 아이씨. Shift 탭으로도 안 되는군. 젠장. 유튜브는 대체 이게 원인이 뭔지 빨리 파악을 해갖고 고쳐주시길 바랍니다. 왜 이러는 건데요? 끝.